스스로 마무리하기 2입니다. 오늘은 48페이지와 54페이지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응용 문제다 보니까 이 문항들은 미지수를 뭘로 놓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접근하냐. 성질 공부도 되게 중요하고. 자, 그러면 48페이지 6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자, 48페이지 6번은 오른쪽 그림은 초점이 Y축 위에 있고 장축과 단축의 길이가 각각 4루트 6, 4루트 2인 타원이 있다. 점 A 0, 마이너스 2루트 6을 지나고 X축과 평행한 직선 위에 P에서, 그렇죠? P에서 타원에 접하는 접점을 Q라고 하자. 그럴 때 QPA가 60도일 때 PA의 길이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요 길이 구하라는 거죠. PA. 그렇죠? PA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쉽게 말하면 요 어떤 직선에서 그어도 60도가 나오지는 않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점이 되겠습니다. P가. 사실 장축과 단축의 길이를 알려줬으니까 타원을 다 알려준 거죠. 타원의 A는 2루트 2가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단축이니까 B가 장축으로 2루트 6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긴 장축의 A는 꼭지점이 되겠죠. 그러면 타원의 방정식은 뭐가 됩니까? 타원 8분의 x의 제곱 플러스 24분의 y의 제곱은 1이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지금 여기 x축과 평행한 이 직선 PA가 평행하니까 기울기를 알 수 있죠. 기울기가 얼마가 되죠? 탄젠트 60이 되겠습니다. 60도 루트 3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저는 어떤 방향으로 나가려고 그러냐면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저는 요 y축과의 뭐 이렇게 교점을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그렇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이 직선과의 교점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P의 길이 쉽게 알 수 있겠죠. P의 좌표를 알면. 그래서 기울기 루트 3을 구하고 접선의 방정식, 타원의 접선의 방정식 생각나십니까? Y는 루트 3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의 제곱, 그러니까 8 곱하기 m의 제곱 3 플러스 b의 제곱 24가 되는 거죠. 그래서 루트 3x, 그리고 이것도 있지만, 그렇죠? 루트 3x짜리인데 아무래도 루트 3x가 이것도 있지만 여기도 있죠. 지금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y절편이 큰 것을 골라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y는 이렇게 루트 3x 플러스만 고르면 되겠죠. 4 루트 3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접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죠. 이 접선과 y는 얼마죠? 마이너스 2 루트 6과의 교점을 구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y를 대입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그러면 y가 마이너스 2 루트 6은 루트 3x 플러스 4 루트 3이 되는 거고, 이때의 x가 나눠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4 플러스 2 루트 2가 나옵니다. 그러면 PA의 길이는 A의 좌표가 x좌표가 0이니까 결국은 4 플러스 2 루트 2다 하고 구할 수 있겠네요. 이건 접선의 방정식을 응용해서 구해서 교점을 구하는 문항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54페이지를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54페이지 22번, 23번, 25번, 27번. 자, 이렇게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22번, 다시 23번, 25번, 27번. 자, 22번 문항입니다. 자, 22번 문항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Y축 위에 A, 0, A가 있습니다. 0, A. 자, 이것과 두 초점 F, F 다시가 있죠. 이것을 초점으로 하는 타원, 이거 위로 움직이는 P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랬을 때 AP의 길이에서 요 길이에서 요 길이 PF를 뺀 것의 최소값이 1이 된답니다. 그럴 때 A제곱을 구하시오 하는 거예요. 예. 일반적으로 쌍곡선은 합인데 차의 최소값을 지금 묻고 있죠. 일단은 여기서 우리가 먼저 A가 얼마라고 알 수 있냐면, 이때 이 A랑 이 A랑 서로 다르죠. 그러면 여기 장축의 요 꼭지점이 얼마냐면 5가 됩니다. 단축의 여기 꼭지점이 4가 되죠. 이미 A를 썼으니까 A로 표현 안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타원의 정의에 의하면 PF에서 뭘 뺀 거죠? PF'을 뺀 것은 얼마가 됩니까? 10이 되는 거죠.
그렇죠? 10이 됩니다. 우리가 일단은 여기서 이 사실은 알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금 AP 빼기 AP에서 FP를 뺀다는 말은 이것을 여기에다가 대입할게요. 즉, 여기 있는 PF를 여기에다가 대입을 하면 식이 어떻게 되죠? AP 빼기 10 더하기 PF prime이 되는 거죠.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AP 플러스 PF prime에 마이너스 10이죠. 자, 이것을 한번 그어봅시다. 이거 그어보면 AP 더하기 PF prime, 즉 요거 더하기 이 길이. 자, 그림 보고 있나요? 다시 한번 볼까요? 요 그림 보세요. 요 길이 더하기 이 길이가 이것이 최소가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것이 최소가 돼야 됩니다. 이것의 최소는 곧 뭐가 되는 거죠? 예. A에서 F'을 쭉 잇는 거죠. 즉 AF'이 최소가 되는 거죠. P가 요 타원 요 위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AF' 빼기 10이 얼마가 된다? 11이 된다. 그렇죠. 죄송합니다. 11이 아니죠. 1이죠. 1. 따라서 AF'은 얼마다? 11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AF'은 11이고, 그렇죠? 요 길이 A랑 F', 그리고 여기가 5가 있는데 여기는 11이 됐을 때가 이제 최소고, 그 다음에 F'5는 우리가 구할 수 있죠. 어떻게 구하죠? 25에서 16을 빼면은 9가 되죠. 그것에 제곱한 것이 이것이니까 이 길이는 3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제곱해야지 9가 나오니까 따라서 F'5는 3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F'5는 3. 그래서 우리는 A의 제곱은 11의 제곱에서 9를 뺀, 즉 110, 121에서 9를 뺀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112다라고 구할 수 있겠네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 문항은 요 빨간색으로 적은 게 키포인트입니다. 빨간색으로 적은 게. 이 차를 합으로 바꾸어서 이렇게 길이 플러스 길이의 최소값으로 바꾼 겁니다. 자, 22번 문항 상당히 문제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자, 23번 문항 봅시다. 자, 23번 문항은 자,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 5,0, B -5,0에 대해서 장축 AB인 타원의 두 초점을 FF'이라고 하자. 즉 A랑 B가 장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장축의 길이 근데 F가 안 줬으니까 단축은 모르죠. 그런데 초점이 F이고 꼭지점이 원점이 포물선이 타원과 만나는 점을 PQ라고 했습니다. 근데 PQ가 8이니까 수직으로 이거 된 것이 여기가 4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랬을 때 PF' 빼기 PF예요. PF' 빼기 PF. 그렇죠. 예. 자, PF' 빼기 PF. 타원인데 합을 묻는 게 아니라, 그렇죠. 빼기를 물었죠. 자, 그래서 이제 2차 곡선에서는 이제 이런 것을 여기를 M이라고 놓고 이것을 N이라고 놓는 게 일반적인 풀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PF'을 M이라고 하자, PF를 N이라고 하자. 그렇죠? 이게 미지수를 뭘로 놓냐가 되게 기하에서는 되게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타원의 정의에 의하면 M 플러스 N은 10이 되죠. 그럼 미지수가 두 개가 되죠. 미지수가 두 개니까 조건 하나 더 찾아야 됩니다. 뭐가 있습니까? 지금 수직으로 내린 게 4라는 거죠. 그렇죠? 예. 이해가 되시죠? 예. 여기서 그런데 지금 우리 타원의 그 뭐죠? 포물선의 성질 하나도 안 썼어요. 포물선은 준선이 어디 있냐면 여기가 준선입니다. 이것의 초점, 즉 X, 요것의 준점, 이것이. 근데 지금 F는 뭔지 모르니까 이것이 준선인데 P에서 수직으로 이렇게 내린 이것을 H라고 한다면 우리는 핵심이 지금 이겁니다. PH는 바로 뭐랑 똑같냐면 PF랑 같죠. 포물선의 정의에 의해서 이것이 N이 됩니다. 그렇죠? 예. 즉 뭐가 N이냐면 이것이 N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N이라는 말은 F'에서 여기까지가 N이라는 뜻이죠. 그렇죠? 그러면은 삼각형 PB, 요 교점을 뭐라고 할까요? PQR이라고 할까요? 이것을? 그럼 PQR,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냐면 이런 삼각형이 되는 거죠. P, B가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P, F prime, R. 그러니까 요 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P, F prime, R. 그런데 이 길이는 M이고, 자, 이건 4고 이것은 N이 되는 거죠. 여기 직각이죠. 피타고라스 정리가 나옵니다. M제곱 빼기 N제곱은 4다. 4의 제곱 16이다. 그렇죠? 종이 쳤네요. 두 번째 조건이 되겠습니다. 이걸 연립방정식 하면 되겠죠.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가 구하려는 것은 지금 m 빼기 n입니다. 그렇죠? M 빼기 n이니까 2번식을 인수분해하면 m 빼기 n, 요거 m 플러스 n. 여기서 연립방정식도 좀 특이합니다. 그래서 1번 m 빼기 n을 여기에다가 10을 집어넣으면 m 빼기 n을 한 번에 구할 수 있죠. 얼마라고 구할 수 있죠? 10분의 16, 즉 5분의 8이다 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 요것도 지금 빨간색이 주 핵심입니다. 정의 두 개. 포물선의 정의, 여기가 뭐죠? 타원의 정의. 이렇게 해서 여기가 핵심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우리는 여기서 m과 n을 구할 수 있으면 이제 m과 n 구할 수 있죠. M이 5분의 29가 나오고 n이 5분의 21이 나오죠. 그렇죠? 그러면 제가 이제 m과 n을 구할 수 있으면 p의 좌표를 우리는 그 초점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겠죠. 그렇죠? 예. 우리는 여기 있는 초점을 제가 만약에 p, 0이라고 하면 그러면 여기 있는 p의 좌표가 5분의 21 빼기 p, 4가 되는 거죠. 근데 이 곡선이 어디 위에 있습니까? 그렇죠. 저 위에 있겠죠. 어디가 됩니까? 포물선 위에 있겠죠. 이것을 y제곱은 4px에다 집어넣으면 만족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p를 구할 수 있겠죠. P의 좌표까지 구할 수 있겠습니다. 예, 요 문항은 조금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 문항이 되겠습니다. 자, 25번 문항이 되겠습니다. 25번 문항도 되게 미지수를 뭘로 놓냐가 진짜 중요한 이 문제 진짜 핵심입니다. 자, 다음 그림에서 포물선 y제곱은 4x의 초점을 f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이럴 때 자, X축과 만나는 점을, 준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P라고 놓고 P를 지나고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 L이 포물선과 만나는 두 점을 AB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당연스럽게 이 AB가 뭐 이러고 두면은 여기는 짧고 여기는 길게 나올 수 있지만 이게 1대 2가 된다 그랬어요. 1대 2가. 그러니까 1대 1이죠. PA 대 PB는 1대 1이 됩니다. 1대 1. 그래야지 1대 2가 되는 거니까. 그래. 자, 그래서 L의 기울기를 구하라는 거예요. 조건은 많이 주지 않았는데 이 문항 상당히 조금 좀 어렵죠. 어렵습니다. 자, 이거 지금 일단은 쌍곡 포물선은 주어졌으니까 여기가 1,0이죠. F가 1,0이고 이 준선은 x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여기서 이제 미지수를 뭘로 놓냐? 자, 여기서 핵심은 A에서 수선을 그었죠. 준선이니까. 자, 이렇게 그으면, 자, 이것의 좌표를 자, H1이라고 놓고, 자, 요 점의 좌표를 H2라고 합시다. 그러면 H1의 좌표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1, A라고 합시다. 즉, 요 길이가 A가 되는 거죠. 그러면 H2의 좌표는 마이너스 1, 2A가 되겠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이러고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A 좌표는, 자, 근데 제가 왜 이러고 놓냐면 기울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기울기라고 한다면 내가 뭐 A 좌표나 안다면 쉽게 기울기 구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뭐 이렇게 A 좌표를 알거나 안 그러면 A 좌표의 X 좌표를 알거나 뭐 이러고 된다면, 그러니까 기울기를 알려면 결국은 AB의 좌표 하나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근데 곧바로 이것을 놓기는 조금 부담스러우니까 비례식을 이용해서 일단은 저쪽에 있는 H1과 H2를 이용하면 A 좌표는 뭐가 되는 거냐면 Y 좌표가 A죠. 그렇죠? Y좌표가 A고 Y좌표에다가 A를 집어넣으면은 X좌표는 얼마가 됩니까? 4분의 A의 제곱이 되죠. 그렇죠? 4분의 A제곱. 그러니까 지금 어디에다 집어넣냐면 Y제곱은 4x에다가 집어넣는데 여기에다가 A 집어넣으니까 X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B의 좌표도 우리는 구할 수 있겠네요. B의 좌표가 2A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2A를 집어넣죠. 그러면은 4A제곱은 4X니까 4 약분되니까 X의 좌표는 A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AB 좌표를 구했습니다. 그렇죠? 예. AB 좌표를 구했습니다. 그러면은 AH1은 지금 뭐냐면 이게 되는 거죠. AH1. AH1은 A에서 준선까지의 거리니까 요 좌표에서 마이너스 1을 뺀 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4분의 A의 제곱 플러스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BH2의 길이는 이 좌표에서 마이너스 1을 빼니까 A의 제곱 빼기 1, A의 제곱 플러스 1이죠. 제가 이것을 구한 이유는 이 길이와 이 길이는, 요 길이와 이 길이는 자, 삼각형이 여전히 닮음이니까 1대 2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4분의 A의 제곱 플러스 1 대 A의 제곱 플러스 1은 1대 2가 되더라. 그래서 내항과 외항을 이렇게 곱해서 정리하면 A제곱 플러스 1은 2분의 A의 제곱 플러스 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A의 제곱은 2다. 그러니까 A는 루트 2다. 자, 이것을 구한 이유는 뭐죠? A의 좌표를 구할 수 있죠, 이제. 이거냐면 A 구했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2분의 1, 그렇죠? A가 얼마가 됩니까? 루트 2가 되는 거죠. P의 좌표는 마이너스 1,0이죠. 그래서 기울기는 X의 증가량, 여기서 2분의 1 빼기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루트 2가 되죠. 그러면 여기는 2분의 3분의 루트 2가 돼서 요거 3분의 2 루트 2가 되겠습니다. 자, 요건 상당히 문제가 많이 어렵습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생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일단은 미지수를 A로 둔 것을 이것의 좌표를 A로 두고 시작하는 것 자체도 어렵고, 그 다음에 포물선의 정의를 이용을 하는데, 그렇죠? 이거랑 이거랑 같다는 그런 정의가 아닙니다, 지금. 네. 그래서 이 문항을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더라라는 게 저는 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건 그 기하를 보려는 아이들은 좀 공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항 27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 회차는 좀 길죠? 문제가 조금 어렵습니다. 자, 27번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A가 마이너스 2,0을 지나는 직선 L이 중심이 C인 원 이것과 접하고 쌍곡선 이것과 점 P에서 만난다. 그럴 때 둘레의 길이는 하는 문항이 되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기 위해서 좀 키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업 시간 1분 전입니다.
벌써 쉬는 시간이 끝났네요.
모든 학생들은 각 반으로 들어가 수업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자, 지금 여기서 삼각형 PAC의 둘레의 길이에요. PAC의 둘레의 길이. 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요 PAC라고 한다면, 그렇죠? 둘레의 길이. 근데 쌍곡선에서는 차만 알 수 있잖아요. 정의가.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둘까 합니다. 자, 제가 이걸 조금 옆에다가 그려볼까요? 자, 이렇게 그리고, 자, 이렇게 그려서 여기가 직각이 되고, 자, 여기가 A, C, B가 되죠. P는 자, 이렇게 됩니다. 여기는 직각이라고 볼 수 없죠, 지금. 자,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길이는 지금 여기가 2입니다. 그렇죠? 여기가 2. 그리고 여기가 4가 되는 거죠. 4. 자, 쌍곡선의 정의는 거리의 차가 일정하다는 것을 이용하기 위해서 지금 거리를 지금 다 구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죠? 2루트 3이 되죠. 2루트 3. 그런데 지금 제가 이 길이를 모르니까, 자, 요 길이를 얼마가 둘까요? A라고 둘까요? 자, 요 길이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B라고 둡시다. 그러면 우리가 조건이 나옵니다. 자, 어떤 조건이 나올까요? 자, 2루트 3, 2루트 3 더하기 A에서 빼기 B를 한 것은 차가 일정합니다. 주축의 길이 2가 되죠. 그 정도는 이제 쉽게 한다는 가정하에서 하겠습니다. 1, 주축의 길이. 그리고 지금 요 빨간색 삼각형을 포함한 것이 직각이죠. 그러니까 B의 제곱 빼기 A의 제곱은 4. 두 번째가 되죠. 예. 그럼 이제 이것을 연립방정식 하는데 이것도 연립방정식을 자, 2번식을 저는 인수분해하겠습니다. 자, 이거 B 빼기 A, B 플러스 A. 자, 여기가 4가 되고, 자, 1번식을 여기다 대입할게요. 그러면 자, 여기가 B 빼기 A가 뭐가 되죠? 요 2 마이너스 2 루트 3이 되죠. 죄송합니다. 2 루트 3 마이너스. 자, 2 루트 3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고, 그리고 여기가 B 플러스 A는 4. 따라서 자, B 플러스 A는 얼마가 됩니까?
2 루트 3 마이너스 2분의 4. 이것을 2로 약분하고 유리화하면 루트 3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하려는 삼각형 PBC 둘레의 길이는 뭐가 되죠? B 플러스 A 플러스 2가 되죠. 그러니까 이거 루트 3 플러스 3. 예. 이것만 이렇게 구한다면 자, 이게 맞죠. 자, 여기까지가 됐나요? 예. 자, 근데 7번을 조금 다르게 좀 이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접근도 가능하냐면, 자, 27번을 자, 어떻게 접근하냐면 좀 다른 풀이를 준다면, 자, 제가 여기서 각 BAC를 이것을 세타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지금 사인 세타는 4분의 2가 됩니다. 그렇죠? 요 삼각형에 의해서 4분의 2가 되니까 2분의 1. 따라서 세타는 6분의 파이가 나오죠. 이 성질도 사실은 충분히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L의 기울기는 얼마가 되죠? 루트 3분의 1이 되죠. 왜 그러냐면 이렇게 탄젠트 세타니까. 그러면은 L을 구할 수 있습니다. L은 루트 3y는 x 플러스 2라고 해서 구할 수 있죠. 이 식을 쌍곡선에다가 대입을 하면, 즉 x의 제곱 빼기 3분의 y의 제곱 1에다가 대입을 하면 p의 좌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이거 사실 계산해 봤거든요. P의 좌표를 구했더니 P의 좌표가 제 계산으로는 얼마가 나오냐면 4분의 1 플러스 3 루트 3, 4분의 3 플러스 3 루트 3. 되게 지저분하게 나옵니다. 사실 이것을 만약에 이런 방법이 좀 계산이 간단하다고 한다면 이 방법도 나쁜 방법은 아닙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너무 지저분해서 이제 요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 조금 이제 쉬운 방법이죠. 왜 그러냐면 둘레의 길이니까. 저는 이제 요 P를 구하고 나서도 계산은 조금 더 많이 해야 되니까 오히려 계산량이 훨씬 많죠. 많이 돌아가는 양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접근 방법도 있다라는 것도 공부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을 마치겠습니다.